하나, 둘, 셋.
백병원 온다고 말씀드렸을 때
이천이십삼 년 가을의 추억들을 주우면서 이렇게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도 오늘 이 사업에 대해서 들었을 때 어? 의료진 분들께서 의료를 하지 않고 줍깅을 한다고? 그래서 어, 조금 의아한데 했더니만 늘 하던 일 말고 다른 방향의 시각으로서 지역사회에 함께하는 것을 고민해봤다 하더라고요. 잘 느끼고 서로가 소통하는 하루가 되면서 저희 기관의 일을 한번 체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먼저 가야겠어요.
들어가 있어.
제가 마음에 들어요?
예.
아, 오케이.
닮았어요, 보면, 잘 보면.
내가 이 세상 남자 중에서 제일 좋아하는 남자를 닮았거든. 닮았어.
하필 닮았어. 아, 안타깝네.
하나, 둘, 셋.
하나,
웃으면서 하나, 둘, 셋.
아니, 그런 사이가
그런 사이가.
아, 선생님들하고 이렇게 공연을 거닐면서 많은 대화도 하고 뭐 의료에 대해서 상담도 하고 쓰레기도 주고 하니까 너무너무 보람있고 즐거웠습니다. 너무너무 친절하시고 좋아요.
많이 좋았어요.
이만큼
예, 재밌었습니다.
요양보호사 자격증
많이 기뻤어요. 우리 짝꿍들 얼마나 예쁘고 잘해주는지 날 다 두고 다니라고 욕 봤어요.
오늘 볼을 바르셔가지고 보시고 너무 행복하셨어요.
행복했어요.
사진 사진 한번 찍겠습니다.
아주 좋았어요. 왜냐면 직원분들이 나오셔가지고 서로 얘기를 통할 수 있으니까 참 좋았어요.
오늘 이렇게 날씨도 좋은데 좋은 분들이랑 같이 이제 쓰레기도 줍고 같이 얘기도 하면서 대화 나눌 수 있어가지고 너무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아, 어르신들하고 같이 이렇게 즐거운 시간을 보내가지고 한가 너무 알찹니다. <laughs> 불암차가 한가 되는 것 같습니다.
와, 땀이 납니다.
그죠?
없어가지고.
쓰레기 쓰레기 사타.
진짜 땀 나도록 열심히 해주셨어요. 색다른 거 하니까 참 좋은 것 같아요. 다음에 또 다른 걸로 했으면 좋겠어요.
하나, 둘, 셋. 고생했어요. <laughs>